예, 어, 자유한국당 우한폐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 특위 예, 신상진 위원장과 함께 우리 위원님들이 오늘, 어, 저희가 오늘 아침에 삼 차 회의에서 논의된 내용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전 국민께서 지금 많은 걱정과 우려 속에 전 세계적인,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증에 대한, 에, 걱정과, 어, 현실적 위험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우선 첫째로 정부의, 어, 조속한 정보 공개 등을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한폐렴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한 범국민 캠페인 실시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해서 우리 당 차원에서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예, 먼저 정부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어, 이번에 칠 번째 환자로 확진된, 어, 이 차 감염의 위험성이 현실화됐습니다. 또한 이 차, 삼 차 감염을 확산을 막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국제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그런 만큼 중국, 한국 양국 간 입자, 입출국을 최소화하는 구체적인 조치들이 마련될 수 있도록 정부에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입국자가 하루 삼만 명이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가 중국 눈치 보기가 아닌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진정으로 책임지는 실질적인 조치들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또한 정보 공개입니다. 우리 어제 오후에 오 번, 육 번 확진 환자가 발생했고 금일 오전에는 일곱 번째 확진 환자가 발생해서 국민들은 확진 환자들의 이동 경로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이동 루트는 추후 공개하더라도 적어도 어느 지역에서 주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대략적인 정보 공개가 바로바로 이루어져야 국민의 안심을 그나마 가질 수 있겠습니다. 광역단위, 기초자치단위 정도의 정보라도 지금 바로 당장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 공개가 늦어질수록 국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커진 불안감에서 발생된 잘못된 정보들 또한, 어, 과도한 국민들의 걱정 우려 속에 가짜뉴스가 또한 판을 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진자들의 이동 경로를 조속하고 신속하게 공개해 줄 것을 정부에게 강력히 요청합니다.
우, 우한폐렴은 지역사회 감염이 있는 과거 메르스와는 달리 그러한, 어, 신종 감염병으로 저희가 이미 판명이 났습니다. 지역사회 감염, 그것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지자체 역할이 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의심자에 대한, 어, 격리 조치나 이런 것들은 지자체가 거기에 대한 지원과 함께 격리자들에 대한 인권과 또한 생활 편의들까지 예, 보장해주면서 격리 조치들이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정부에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자유한국당 소속 국회의원과 예비후보, 당원은 물론 국민 모두가 참여하는 범국민 캠페인을 실시하고 나와 주변의 건강을 지키는 습관이 국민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데 목적을 두고 저희가 이번 캠페인을 바이러스 노, 건강 오케이 캠페인으로 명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첫째, 바이러스 전파를 막는 네 가지 행동 실천 수칙을 마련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마스크 꼭 쓰기, 삼십 초 손 씻기, 악수 안 하기, 기침은 팔꿈치로 하기 등입니다. 티에프에서는 지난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현장 방문 시에 이미 관련 배지를 착용한 바 있고 당 차원에서 대량 제작하여 착용하고 다닐 예정입니다. 또한 해당 캠페인이 범국민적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국민들에게 캠페인 전단지를 제작해서 배포하고 캠페인 참여를 독려하기로 하였습니다. 둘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행사를 가급적 축소하거나 소규모 단위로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 선거운동이 바이러스 확산의 경로가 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기로 하였습니다. 셋째, 손을 통한 바이러스 전파를 막기 위해서 악수 안 하기를 실천하면서 한국당은 악수 대신에 손으로 하트를 만들어 사랑합니다 인사하는 것을 모든 예비 후보에게 권유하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우한폐렴 대책 티에프 사 차 회의는 다음 주 현장 방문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환자 수용병원 또는 검역 사각지대 관련 현장 방문을 현재 고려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하세요.
그 방금 나온 뉴스에서 삼백육십팔 분이 우, 우한에서 어, 이송이 돼서 지금 아산하고 진천으로 어, 갔는데 거기 열여덟 분의 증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분들은 다 저 입원을 했다고 하는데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도 철저한 그, 어, 조사와 격리가 필요한 게 그분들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그 아산하고 진천의 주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할 것입니다. 반대도 많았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철저한 격려와, 아, 격리와, 아, 조, 검사가, 어, 검사를 철저하게 해주실 것을 정부에 촉구합니다. 네.
예, 저희가 총선을 앞둔 시기에 어, 악수가 우리 감염을 더 이렇게 촉진하는 어, 부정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악수보다는 우리 또 선거운동하는 분들이나 또 국민 여러분께서 앞으로 우리가 서로 어, 접촉을 피하면서 할 수 있는 우리 인사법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예, 사랑합니다 하트 모양으로 악수를 대신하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